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쟁입니다. 사성을 클리어해 보겠습니다. 사성이에요, 사성. 어, 어디냐면은 수상한 미술관에서, 자, 수상한 미술관에서 힐링 지옥도입니다. 어, 제목이 굉장히 철학적이네요. 힐링 지옥도. 자, 여기는 이제 그, 자, 특이한 게 나오죠. 자, 대포가 나옵니다. 대포. 그러니까 이 대포가 파동을 쏩니다. 파동. 그 다음에 블랙쿠마 나오죠. 그러니까 이거는 타임 어택이에요. 그러니까 빠른 시간 안에 블랙쿠마가 나오기 전에 성을 뽀개야 되는. 그래서 이제 냥콤보는 공격력 업을 넣었고, 자, 파동 데미지 무효. 얘가 중요하죠. 중요해요. 그 다음에 파동 데미지 경감, 카메라맨 고양이. 그 다음에 얘는 좀 이동 속도가 빠르니까 넣었습니다. 그 다음에 무투 이렇게 넣어서 해보겠습니다. 이건, 이건 좀 도령이 필요합니다. 자, 도령이 필요하고, 자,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지금 이 굉장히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됩니다. 자, 자, 어우, 막, 자, 그 다음에, 자, 파동을, 자, 파동이 지금, 파동 한 번 더 쏜 다음에 뮤트 날아갈 거예요. 자, 이제 뮤트 날아갑니다. 자, 이제 뮤트 날아가고, 이제 막 뽑으면 됩니다, 이제. 뮤트가 근데 파동에 맞아서 아마 죽을 것 같은데. 자, 지금 뮤트가, 자, 파동 뽑을 수 있나요? 파동 뽑을 수 있, 아, 안 되네, 역시. 자, 안 되죠? 자, 안 되는데. 아, 긴장됩니다. 지금 블랙쿠마 나오면, 자, 블랙쿠마 나오기 전에 돈을 좀 모은 다음에, 자, 몇몇 뽑겠습니다. 몇몇. 자, 몇몇. 자, 몇몇 날아가고, 자, 몇몇. 자, 몇몇가 좀 속도가 있죠? 속도가 좀 있어요. 어? 자, 자, 몇몇 견뎠습니다. 자, 몇몇. 자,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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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블랙쿠마 나오기 전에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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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됐습니다. 아, 아, 진짜 이런, 이런 스테이지는 막 떨려가지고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